느낀 거 잠깐 얘기하면 먼저 동환이가 발표했지? 동환이는 아주 자신감 있게 잘 발표를 했는데 좀 아쉬웠던 거는 공부한 것이 좀 약간 공부를 좀 약간 덜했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설명한 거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얘기가 좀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얘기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기가 그거를 확실하게 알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자기 언어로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확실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겠어요. 괜찮아요, 틀려도. 그래서 잘했어. 첫 번째 발표 치고. 그 다음에 뭐야? 경규? 경규지?
네.
경규는 아주 파워포인트 준비도 잘하고 콘텐츠도 아주 좋았어요. 좋았고 그리고 발표도 아주 잘했어. 그런 그 부분이 있고 잘했어요. 선생님이 요 지금 저 동영상도 찍고 그러는데 만약에 필요한 사람들은 선생님한테 와서 달라고 그래. 그러면 저희가 이제 발표하고 그러면 이게 피드백 하는 거거든. 근데 이런 것들은 자기가 발표한 거 한번 보면 나중에 그 뭐야 다른 사람 앞에 서서 자기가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될지 이런 것들을 피드백 받을 수가 있어. 자기 거 내줄 테니까. 알았지? 수고했어요. 자, 그다음.